안녕하세요. 8월 9일 기준으로 수시 입출금 통장인 파킹통장 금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2금융권 19개 저축은행과 제1금융권 10개 은행의 최고금리 파킹통장입니다. 일부 고금리 상품은 반드시 예치 금액과 기간 조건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뒷부분에 전체 29개 은행의 파킹통장 금리 현황을 정리했으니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2금융권 파킹통장으로 금리 2.7% 이상의 파킹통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OK저축은행의 OK짠테크통장2의 금리는 7%입니다. 이 금리는 50만원 이하에 대해 우대금리가 적용되었을 경우의 금리입니다. OK저축은행의 OK파킹플렉스 통장 금리는 3.01%입니다. 이 금리는 500만원 이하에 대해 우대금리가 적용되었을 경우의 금리입니다. 웰컴저축은행의 웰컴 주거래 통장의 금리는 3%입니다. 1억 원 이하에 대해 우대금리 적용 시 금리입니다. NH저축은행의 FIC1 보통예금의 금리는 3%입니다. 1억 원 이하에 대해 우대금리 적용 시 금리입니다. 다올저축은행의 FI3 짓돈 통장은 3.3%로 300만원 이하에 대한 우대금리 적용 시의 금리입니다. 다올저축은행의 FI커넥트2 통장은 2.8%로 우대금리 적용 시의 금리입니다. DB저축은행의 드림빅 보통예금은 2.7%의 금리로 3천만원 이하에 적용됩니다. 애큐온저축은행의 월급 더하기 통장의 금리는 3.05%로 우대금리 적용 시 금리입니다. 5천만원 이하에 대해 적용됩니다. 애큐온저축은행의 간편페이 통장의 금리는 3.1%로 우대금리 적용 시 금리입니다. 500만원 이하에 대해 적용됩니다. JT저축은행의 JT점프업2 저축예금은 2.9%로 5천만원 이하에 적용됩니다. JT친애저축은행의 비대면 플러스 입출금 통장의 금리는 지난달 대비 0.2% 인상된 2.9%입니다. 1억 원 이하에 대해 적용됩니다.
페퍼저축은행의 페퍼룰루 파킹통장의 금리는 3%입니다. 300만원 이하에 대해 적용됩니다. BNK저축은행의 331 파킹통장 금리는 지난달 대비 0.3% 인상된 2.8%로 5천만원 이하 우대금리 적용 시 금리입니다. 예가람저축은행의 1원 플러스 파킹통장의 금리는 3.2%입니다. 5천만원 이하에 적용됩니다. 키움저축은행의 더키움 파킹통장의 금리는 2.7%입니다. 1천만원 이하에 적용되는데 1천만원 초과에서 5천만원까지는 2.85%가 적용되고 5천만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2.8%가 적용됩니다. 다음으로 1금융권의 파킹통장 금리입니다. SC제일은행의 하이통장은 2.6%로 제1은행 첫거래 고객에 대해 특별금리 혜택을 적용했을 경우의 금리입니다. 9월 30일까지의 이벤트 기간에 가입하고 12월 31일까지 특별금리 연입 퍼센트와 우대금리 적용 시 금리입니다. 특히 3억 원 이상 자금 운용 시 적합한데 특별금리 적용 기간 이후에도 매일의 잔액 3억 원 초과 금액에 대해 우대금리 적용 시 2.6% 금리가 적용됩니다. KDB산업은행의 KDB 하이 입출금 통장은 1.4%입니다. 하나은행의 달달 하나통장은 2%입니다. 200만원 이하에 대한 우대금리 적용 시의 금리입니다. IBK 기업은행의 머니박스는 2.25%입니다. 기업은행 최초 고객 7만 좌를 대상으로 우대금리 적용 시의 금리입니다. BNK 경남은행의 BNK 파킹통장은 3%입니다. 경남은행의 첫거래 고객을 대상으로 올해 12월까지의 판매기간 중 2만 주 한도에 대한 이율 적용 시의 금리입니다. 전북은행의 시드모아통장은 2.9%입니다. 올해 9월까지의 이벤트 기간에 가입하는 전북은행의 첫거래 고객을 대상으로 3개월간 우대금리 적용 시의 금리입니다. 광주은행의 365 파킹통장은 2.85%입니다. 올해 연말까지의 이벤트 기간 중 1,000만원 이하에 대해 가입일로부터 3개월간의 우대금리 적용 시의 금리입니다. K뱅크의 플러스박스는 1.7%인데 5천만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2.2%의 금리가 적용됩니다.
카카오뱅크의 세이프박스는 1.6%로 1억 원 이하에 대해 적용됩니다. 토스뱅크의 나눠모으기 통장은 1.6% 금리가 한도 제한 없이 적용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파킹통장 중에서 최고 금리 적용 한도가 1,000만원 이상인 상품 가운데 금리가 높은 탑3입니다. 그중 가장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상품은 예가람저축은행의 1원 플러스 파킹통장으로 연 3.2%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애큐온저축은행의 월급 더하기 통장이 3.05%이고 그 다음으로는 연 3% 금리를 제공하는 상품들이 있는데 웰컴저축은행의 웰컴 주거래 통장, NH저축은행의 FIC1 보통예금, BNK경남은행의 BNK 파킹통장이 이에 해당합니다. 제2금융권 19개 저축은행의 주요 파킹통장 금리 현황입니다. 제1금융권 10개 은행의 주요 파킹통장 금리 현황입니다. 대부분의 파킹통장 최고금리에는 우대금리 조건이 있으니 확인하시고 파킹통장 개설 시 다수계좌 개설 20일 제한이 적용되는 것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상품 가입 시 금리 변동 가능성, 적용한도, 우대 조건, 이자 지급 방식 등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가치 있는 정보를 같이 하는 가치알자였습니다.